팝 역사상 최고의 여성 엔터테이너 마돈나와 영화 음악, 만화 영화를 극화한 딕 크레이시에서 마돈나는 1960년대 육체파 배우 마릴린 몬로를 연상시키는 자태로 팝계의 관심을 촉발시킨다. 1991년 칸 영화제 초청작으로 공개됐던 다큐 드라마 진실 혹은 대담과 알란 파커 감독의 에비타로 끊임없이 영화와 팝계의 뉴스메이커로 대접받고 있다. 그녀는 현재 할리우드 오락산업이 탄생시킨 최고의 엔터테이너 팝의 여신이라는 격찬과 동시에 한편에서는 노래와 영화를 통해 줄기차게 성의 천박함과 타락을 조장하고 있다는 비난도 받고 있다. 1991년 칸 영화제에서 상당한 평가를 얻었던 진실 혹은 대담은 하버드 대학에서 비디오 아트를 전공한 알렉 케시시안이 마돈나의 전세계 순회 공연을 쫓아다니면서 일거수일투족을 가감없이 담아낸 다큐성 뮤직 비디오이다. 카메라 앞에서 스스럼없이 옷을 벗어젖히는 마돈나와 그 앞에서 남자 무용수가 지퍼를 내리는 장면, 무대 뒤편에서 거리낌 없이 벌이는 온갖 음란한 행동 등이 그대로 담겨 외설과 저속으로 가득 찬 영화라는 혹평을 받기도 했다. 하지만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치러지기를 경건하게 기도하는 모습과 어머니의 무덤에 꽃을 바치고 눈물을 삼키는 모습은 화려한 팝가수의 이미지에서 탈피해 평범한 인간으로서의 체취를 느끼게 해주어 대다수 관객들의 공감을 얻어낸다. 부제목이 마돈나와 침실로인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작품은 형식과 규칙을 철저히 거부하고 있으며 시종 자유분방한 마돈나의 행적이 카메라에 담겨 있다. 칸 영화제에 공개됐을 때 마돈나는 10만 달러의 모금액을 즉석에서 에이즈 퇴치기금으로 기부해 사회사업가의 일면을 보이기도 했다. 1991년 5월 둘째 주 타임지는 마돈나 열풍을 진단하는 특집 기사를 통해 마돈나는 마술로 오디세이의 부하들을 돼지로 만들었다는 키르케와 같이 뇌쇄적인 몸짓으로 끊임없이 남성들을 지배하는 20세기 최고의 매력적인 스타라는 극찬의 기사를 보도한 바 있다. 마돈나는 언론 매체의 분석을 입증하듯 노래를 부를 때나 영화에 출연할 때 항상 섹스 어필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다. 스스로도 여성의 최대 무기는 육체라고 공언할 정도로 끊임없는 관능으로 자신의 이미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다. 그녀는 보수적인 종교계로부터 성을 상품화시켜 끝없는 나락으로 몰아가는 악녀라는 극단적인 혹평도 듣고 있다. 그렇지만 마돈나는 현재 미국의 대다수 10대들이 되고 싶어하는 롤모델 1호로 손꼽히고 있다. 즉, 선천적인 조건이나 능력보다는 열심히 노력해서 정상에 이른 그녀의 모습에서 사람들은 무엇이든 노력 여하에 달려있다는 본보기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다. 1990년에 발표된 노래 Justify My Love 뮤직비디오가 지나치게 외설적이라고 비난하자 마돈나는 남자친구와 둘이 있을 때 누구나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우리 사회에서는 이보다 더욱 분노해야 할 일이 태산 같다. 에이즈 공포로 키스 장면까지도 이제 머나 먼 공상의 예술로 치부하려 하고 있다. 이것이 더 큰 비극이라고 본다며 자신의 강한 자유 논리를 펼치기도 했다. 언론에서 마돈나의 지속적인 인기에 대해 신비한 어떤 것이 있을 듯한 호기심을 유발시키기 때문이라고 진단한다. Open Your Heart, Cherish 등에서 그녀는 여성 스스로 섹시함을 느끼는 것은 최상의 존재 가치이며 이런 생각으로 여성은 더욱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강변하기도 했다. Truth or Dare에서 일관되게 흐르는 것은 마돈나의 꾸미지 않은 진솔함이다. 물론 이 작품은 다큐멘터리라고 하기에는 리얼리즘의 한계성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 하지만 작품을 본 사람이면 누구나 위선이나 계산된 듯한 연기는 전혀 발견하지 못했다는 찬사를 보내고 있다. 따라서 영화는 지금까지 그녀의 행동을 못마땅하게 여겨왔던 모두에게 마돈나가 항변하는 영화라고까지 표현됐다. 찬, 바니오가는 시류의 무수한 평가에도 불구하고 팝계에서는 주어진 역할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새로움을 추구하는 한 마돈나의 인기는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며 타인을 의식하지 않고 자기 방식대로 내면을 드러내는 그녀는 누가 뭐라 해도 21세기를 향해 가는 카멜레온임에 틀림없을 것이라는 격찬을 보내고 있다. 마돈나는 맑고 경쾌한 음성과 에로틱한 가사, 그리고 요염한 무대 매너로 인해 1980년대 중반부터 줄기차게 화제의 인물이 되어오고 있다. 1984년 12월 22일 Like a Virgin이 빌보드지 6주간 정상을 차지하면서 히트 퍼레이드는 끊임없이 지속된다. 1985년 5월 11일자 Crazy for You, 1986년 6월 7일자 Papa Don't Preach, 1987년 2월 7일자 Open Your Heart, 1987년 8월 22일자 Who's That Girl 등을 연이어 정상에 올리면서 마돈나는 1960년부터 1962년 사이 10곡을 빌보드 탑에 랭크시켰던 브렌다 디를 포함해 아레사 프랭클린, 도나 썸머, 휘트니 휴스턴에 이어 최다 히트곡을 보유한 여가수로 등극하게 된다. 마돈나는 1958년 8월 16일 미국 미시간주 베이시티에서 이태리계 이민 출신 부모 사이에서 태어났다. 댄서로 성공하겠다는 목표를 일찌감치 세우고 미시간 대학에 진학해 발레와 현대 무용, 재즈 댄스 등을 배웠고 공연 단체의 일원으로 활동하기도 했으며 이후 누드 모델 등 다양한 경험을 한다. 블랙퍼스트 그룹의 리드싱어로 활동하다 곧 탈퇴하고 이름을 따 마돈나라는 그룹을 결성하여 순회 공연을 갖는다. 이런 와중에 유명 DJ이자 레코드 프로듀서인 마크 카민스에게 자신의 곡이 담긴 테이프를 건네주는데 이 곡이 최초의 싱글 히트곡인 Holiday이다.
1983년 5주간 빌보드 톱을 차지하면서 단번에 팝계의 혜성으로 부상한 마돈나는 데뷔 앨범 마돈나에서 Everybody, Borderline 등이 연이어 빅히트하는 성과를 거두게 된다. 여세를 몰아 2집 Live a Virgin을 1984년에 발표해 타이틀곡인 Like a Virgin을 위시해서 Crazy for You, Material Girl, Dress You Up, Angel, This Used to Be My Playground, Don't Cry for Me Argentina 등을 속속 히트시키면서 중견 가수로 부상하는 행운을 얻는다. 1986년에 들어서 마돈나는 전 남편인 숀 펜 주연의 Close Range의 주제곡으로 사용됐던 The Blue를 3집 앨범 타이틀로 해서 싱글곡 Live to Tell, Papa Don't Preach, Open Your Heart, La Isla Bonita 등으로 또다시 히트 행진을 몰고 온다. 이런 성과에 힘입은 마돈나는 1984년부터 영화계 진출을 선언해 넘치는 끼를 발휘하기 시작했다. 비전 퀘스트를 시발로 수잔을 찾아서, 상하이 서프라이즈, 후즈 댓 걸, 딕 트레이시, 그리고 1991년 팝계와 영화계를 떠들썩하게 만든 진실 혹은 대담으로 히트 행진은 이어지게 된다. 출연작 중 후즈 댓 걸의 사운드 트랙이 1987년 8월 22일자 빌보드 차트 정상을 차지했지만 같은 해 발표한 4집 앨범 You Can Dance는 그에 훨씬 못 미치는 판매고를 기록해 마돈나의 인기는 거품 인기였다는 성급한 예상이 제기되기도 했다. 하지만 마돈나는 1990년대 들어와서는 음악 인생을 중간 결산하는 의미로 그동안의 히트곡만을 편집한 앨범 Immaculate Collection을 발매한다. 음반 수록 곡 중 Justify My Love가 외설 논쟁에 휩쓸렸지만 빌보드 정상권에 등극하는 성과를 거두어 건재를 과시한다. 2008년 8월 팝가수 마돈나는 공화당 대선주자 맥케인 공격했다는 뉴스를 제공했다. 2008년 11월 미국 대통령을 노리고 있는 공화당 대선 후보 존 맥케인 후보가 팝가수 마돈나의 공격의 표적이 된 것. 8월 23일 영국 카디프 공연장에서 마돈나는 공연 도중 지구 온난화와 환경 오염 실태를 다룬 동영상을 보여주는 장면. 중간중간 독일의 아돌프 히틀러, 아프리카 짐바브웨의 독재자 로버트 무가베에 이어 맥케인 후보의 사진을 끼워 넣었다. 이런 시도는 결국 맥케인이 무자비한 독재자와 환경 파괴범으로 해석될 여지를 남겨 논란을 불러일으킨 것. 그해 8월 16일 50번째 생일 잔치로 보내 매스컴의 주목을 받아낸 그녀는 잔치상을 끝내자마자 영국 웨일즈 주 카디프를 시작으로 전 세계 주요 도시를 도는 순회 공연을 시작한 바 있다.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여자 가수로 인정받고 있는 마돈나는 1984년 싱글 Like a Virgin Holiday를 히트시키면서 2024년 기점으로 39년 이상 장수 인기를 누리고 있는 화제의 인물이다. 1989년 발표한 뮤직비디오 Like a Prayer에서는 십자가를 목에 맨 토플리스 차림의 분장으로 등장해 바티칸으로부터 신선한 종교를 섹스와 결합 시키는 불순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이유로 엄중한 경고와 항의를 받는다. 이 소동으로 펩시콜라는 그녀의 공식 후원을 취소한다고 밝혔다. 이외 누드집 발간, 동화책 출간, 끊임없는 남성 편력 등을 통해 팝 뉴스를 제공하고 있다. 1996년에는 영국 알란 파커 감독의 뮤지컬 영화 에비타에서 아르헨티나 국모 에바 페론 역을 맡아 아르헨티나 국민들로부터 격렬한 비난을 받았지만 영화 공개 후 골든 글로브 여우상을 따내는 등 연기력을 인정받은 바 있다. 마돈나는 그동안 음반 수익금으로 벌어들인 수익만도 1억 2천만 달러 한화 약 1, 320억 원에 달해 음반 사업에서 그녀가 차지하고 있는 위상이 어떠한지를 단적으로 입증시키고 있다. 기네스 세계기록협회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음반을 판매한 여가수로 등재됐다. 누적 앨범 판매량은 앨범 2억 장으로 집계됐다. 2008년 전세계 순회 공연 Sticky and Sweet를 진행했다. 마돈나는 1990년 진행된 Blondie Ambition 투어에서는 장 폴 코티에르가 디자인한 원뿔 모양의 철심으로 만든 브래지어와 카톨릭 수사와 성적 행위를 나누는 무대 공연 모습을 보여주자 바티칸 당국은 인류 역사상 가장 사탄스러운 공연이라고 맹비난을 보냈다. 2003년 MTV 뮤직 비디오 시상식 축하 공연에서 Like a Virgin을 함께 불러주던 브리트니 스피어스와 딥 키스를 나누어 또 한 차례 소동을 불러일으키는 등 끊임없는 팝 뉴스원이 되고 있다. 영국 카디프 밀레니엄 공연장에서는 신보 Hard Candy에 수록된 싱글 Give It to Me를 공개한다. 마돈나는 그동안 이라크 사태와 관련해 공화당과 부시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비난해왔으며 당시 버락 오바마 후보 전 미국 대통령과 민주당 후보 지명전에서 치열한 접전을 벌이다 경선을 포기했던 힐러리 클린턴 뉴욕 주 상원 의원 오바마 행정부 국무장관 2016년 제45대 미국 대통령 선거전에서 민주당 대통령 후보로 출마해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와 선거 대결에 나섰지만 패배의 열혈 지지자로 알려져 있다. 당시 마돈나는 대표적인 민주당 성향 영화배우 워렌 비티를 비롯해 미녀 배우 기네스 펠트로우, 캐서린 제타 존스와 함께 버락 오바마 지지 동영상을 촬영한 바 있다. 마돈나가 2008년 시작한 순회 공연은 그해 12월까지 영국, 유럽, 중남미, 브라질 등 주요 각국을 돌며 콘서트를 진행했다. 2009년 이태리 로마 순회 공연 도중 나의 히트곡 Like a Virgin을 교황에게 바친다라고 발언해 구설수에 올랐던 마돈나는 50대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20대 남성과의 스캔들과 열정적인 무대 매너로 늘 뜨거운 팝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다. 2009년 9월 발매된 베스트 앨범 Celebration은 주요 히트곡을 새롭게 편곡시킨 앨범이다. 2장의 CD에 총 36곡이 실려있다. 마돈나는 2001년에는 두 번째 베스트 앨범 GVHE를 발표한 바 있다. GVHE가 첫 번째 베스트 앨범 이후 발표한 앨범에서만 노래를 재수록한 것과는 달리 세 번째 베스트 앨범에서는 1983년 데뷔 이후 마돈나의 음악 세계를 조망할 수 있는 주요 히트곡을 총망라해 마돈나 마니아들에게는 수집 음반으로 가치를 인정받는다. Like a Prayer, Take a Bow 등 주요 히트 곡을 디지털 리마스터 작업을 거쳐 세련된 음원으로 손질을 했고 40번째 히트 싱글 Celebration도 수록됐다. 마돈나의 전천후 열정은 영화 W. 이를 통해 다시 한번 입증된다. 영국 에드워드 8세와 미국 출신 이혼녀 심슨 부인과의 시기적 결혼을 다룬 W. 이는 마돈나가 메가폰을 잡고 알렉 커시시안 감독과 공동 각본을 구성한다. 마돈나가 열창해준 삽입곡 Masterpiece는 골든 글로브 주제가 상을 수여받는 성적을 거둔다. 이어 메리 램버트 감독의 마돈나 Like a Virgin은 1집 앨범 마돈나, 2집 Like a Virgin의 히트로 팝계 신데렐라가 급부상한 마돈나 데뷔 시절 청순한 모습과 팝 명곡 Like a Virgin, Material Girl 등의 히트 비하인드 스토리가 대형 스크린으로 펼쳐지고 있다. 늘 뉴스의 초점이 되고 있는 마돈나. 미국 자본주의 소비사회가 탄생시킨 최고의 재능꾼으로 영화, 비디오, 음반업계를 동시에 좌지우지하는 위력을 발휘하고 있다. 그녀의 활동 반경은 주요 매스컴이 늘상 새로운 신화 탄생의 전조로 기대감을 보내고 있는 것이다. 미국 영화 전문지 프리미어 추천. 영화 음악이 뛰어난 마돈나 출연작 베스트 6. 1. 비전 퀘스트. 1979년 발표된 테리 데이비스의 동명 베스트셀러 소설을 영화화한 작품. 평론가들로부터 청춘의 진실된 초상을 그린 수작이라는 호평을 받았다. 워싱턴주의 시골을 무대로 아마추어 레슬링 선수의 시련과 극복 과정, 연상의 여인과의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꿈을 이루지 못해 좌절한 채 살아가는 부친과 완고한 할아버지 등 다양한 인생 편력을 통해 한 젊은이가 성숙해가는 과정을 담고 있다. 영화와 배경곡 모두가 고른 성원을 받았다. 마돈나는 극중 클럽 여가수로 출연해 Crazy for You, Gambler 등을 불러주고 있다. 연출은 탐 크루즈의 연기 초년 시절 작품인 탭으로 청춘 멜로드라마 장르에서 실력을 인정받았던 해롤드 베커, 사운드 트랙은 탄제린 드림이 맡았다.
2. 수잔을 찾아서. 뉴욕 펑크 여류 가수의 행적을 다룬 음악 영화 스미서린스로 주목받았던 수잔 세이델만 감독의 두 번째 장편 영화. 잃어버린 귀걸이 한 짝을 둘러싸고 두 처녀와 그녀들의 두 남자 친구들이 엮어내는 드라마. 마돈나가 상스런 대사와 함께 발라의 모습으로 등장해 13세 이하 어린이의 관람이 규제되기도 했다. 팝가수 마돈나의 인기를 등에 업고 졸속 제작됐다는 지적에도 불구하고 연출자의 깔끔한 영상과 장면 처리로 인해 미국 영화계의 새로운 조류를 몰고 온 작품으로 평가받는다. 3. 상하이 서프라이즈. 비틀즈 멤버였던 조지 해리슨이 출연 당시 부부였던 마돈나와 숀 펜을 초빙해 제작하고 짐 고다드가 연출을 맡았다. 1930년대 중국 상해를 무대로 무모한 젊은 세일즈맨과 미모의 전도사가 펼치는 사랑과 모험을 담았다. 조지 해리슨이 제작과 주제곡 작사 및 보컬을 맡고 영화음악 작곡은 마이클 케이먼에게 의뢰한다. 당시 부부관계였던 마돈나와 숀 펜이 의기투합해서 연예가 뉴스를 만들어냈지만 흥행에서는 실패했다. 팰콘 앤 더 스노우맨, 아버지와 아들 등에서 허무주의 성격을 갖고 있는 청년으로 등장했던 숀 펜이 이 영화에서는 실현 불가능한 계획을 갖고 있는 몽상가로 등장한다. 4. 딕 트레이시. 마돈나가 악명 높은 마피아 두목의 정부이자 클럽 가수인 마호가니로 등장한다. 불의 전차로 아카데미 의상상을 수상했던 밀레나 카노레가 특별 재단한 의상을 입은 마돈나가 클럽 가수들과 노래하는 장면이 일품이다. 딕 트레이시는 1921년 체스터 굴드라는 만화가에 의해 탄생된 사립 탐정 흥미있는 소재로 인해 단골 영화화 되고 있다. 그동안 공개된 것 중 형사 딕 트레이시 미트 그루섬, 딕 트레이시 대 큐볼, 딕 트레이시 딜레마, 딕 트레이시 미트 그루섬 등이 흥행가에서 호평을 얻어냈다. 할리우드 바람둥이 워렌 비티가 5년 동안의 기획 끝에 연출, 주연까지 도맡아 열정을 쏟았다. 그는 이전 리바이벌 작과의 차별성을 강조하기 위해 7가지 색깔을 다양하게 사용해 마치 패션 소재 영화를 보는 듯한 현란한 화면을 펼쳐주었다. 영화사적으로 딕 트레이시는 탐 크루즈 주연의 폭풍의 질주에 이은 디지털 사운드 영화의 두 번째 작품으로 기록되고 있다. 전곡을 마돈나가 불러주고 있으며 수록곡 중 Sooner or Later, More, Vogue 등이 연이어 히트 차트에 등극했다. 마돈나가 운영주로 있던 독립음반사 사이어 레코드에서 사운드 트랙을 출시했다. 5. 진실 혹은 대담. 1990년부터 블론드 앰비션 투어라는 타이틀로 펼쳤던 전 세계 순회 공연 모습을 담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자전적 영화이다.
너 노래 부를 때 벌거벗고 한다는 게 사실이냐? 라는 부친과의 전화 통화 내용을 비롯해 공연 축하차 무대를 찾은 케빈 코스트너를 향해 메스꺼운 녀석이라고 험담을 하는 등 꾸미지 않은 마돈나의 일상을 담아 톱스타의 사생활에 궁금증을 갖고 있던 관객들의 호기심을 충족시킨다. 화면 중 그리스 로마 신화에 등장하는 요녀 키르케의 화신으로 분장한 마돈나가 Express Yourself를 부르는 장면은 가히 환상적이다. 6. 에비타. 앤드류 로이드 웨버의 뮤지컬로 히트된 작품을 영국의 알란 파커가 대형 화면으로 옮겼다. 아르헨티나 국모로 추앙받고 있는 에바 페론의 일대기를 록 뮤지컬 형식으로 각색해 공감을 얻어냈다. 수많은 감독과 주연 배우들이 물망에 오르면서 제작을 추진했지만 중도에 무산됐고 마침내 알란 파커가 메가폰을 잡게 된다. 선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었던 마돈나가 에비타 역을 맡았다는 것에 대해 아르헨티나 정부가 강력 항의했지만 막상 공개됐을 때는 혼신을 다한 마돈나의 연기가 호평을 얻으면서 반대 여론은 잠잠해졌다. 마돈나 역대 출연 영화 중 가장 많은 대중적 호응과 작품성을 인정받게 된다. 우아한 아름다움의 소유자로 인식된 에비타의 이미지 재현을 위해 화장품 회사 에스티 로더가 에비타 레드, 에비타 프레임 등의 에비타 화장품을 개발해 상영 직후 에비타 룩이라는 용어를 탄생시키기도 했다. 한적한 시골에서 사생아로 출생한 에바 마리아 두아르테. 나이트 클럽 댄서, 라디오 성우를 거치지만 늘 출세를 위한 야망을 갖고 있다. 배우로 활동할 1944년 지진으로 인한 난민 구제모금 기관에서 에바는 노동부 장관인 후안 페론 조나단 프라이스과 운명적 만남을 갖게 된다. 후안 페론의 정치적 역량이 확장되는 것에 위협을 느낀 군인들은 후안 페론을 전격 체포한다. 하지만 민심이 이에 대한 격렬한 항의를 하게 되고 급기야 1945년 9월 17일 민중혁명을 통해 후안 페론은 대통령에 추대된다. 에바는 농부의 사생아에서 아르헨티나 국모로 등극한다. 에바는 권좌에 있으면서 가난한 자, 노동자들을 위해 헌신적인 지원 활동을 하면서 국민적인 영웅으로 대접받는다. 하지만 1952년 33세 때 암으로 타계하면서 파란만장한 짧은 여정을 마감하게 된다.